4주 공부할 거 3주로 줄여주는 수다 영상 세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이야기했던 게 이제 교리와 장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교리와 장정 총 10개 커리큘럼으로 나누어져 있고 그것에 따라서 이제 돼 있는데 첫 번째로 이제 역사 교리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 역사 교리 부분은 보통 이제 감리교회사의 내용과도 굉장히 중첩돼 있고 또 상황에 따라선 감리교 신학, 웨슬리 신학도 굉장히 연결돼 있기도 합니다. 기출문제에 따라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교리와 장정 1편, 역사 교리편에 대한 기출문제 몇 개를 하는데 2015년도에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역사 교리에서 아펜젤러 선교사가 언제 내한했을까요? 보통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정답이 2번이에요. 2번인데 웬만하면 객관식으로 물어보지만 주관식으로 물어볼 일은 거의 없지만 이것에 대해서 그냥 쉽게 외우는 방법은 그냥 식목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2015년도에 식목일로 정답으로 찍었던 사람은 합격했다는 거죠. 아니, 한 문제를 맞췄겠죠. 그리고 2021년에 나왔던 문제 중에서 이런 문제도 가끔 나옵니다. 미감리회와 남감리회 선교부 선교시대에 대한 문제인데 보통 여기서 우리가 보통 알 수 있는 건 명성황후의 가족 중에 한 사람을 알고 있어요. 동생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민영익이라는 사람이 이제 미국과 이제 협상을 하고 하는 과정에서 열차 안에서 가우처 목사를 만나고 그 가우처 목사가 맥클레이 일본 선교 총괄자에게 가서 고종 황제를 한번 만나봐라 했던 이야기죠. 그렇게 해서 미감리회가 정착했던 것처럼 대표적으로 이럴 때 크게 키워드가 있습니다. 민영익이라는 사람과 가우처 그리고 맥클레이 선교사, 이 정도는 키워드는 알아두면 2021년에는 문제를 맞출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2017년도에는 이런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맥클레이 선교사가 이제 고종 황제를 만나서 이제 선교를 하기 위해서 허락 맡은 것이 무엇이냐라는 얘기가 있는데 2번이 정답이에요. 학교와 병원 사업이에요. 정확하게 교리와 장정에는 학교와 병원 사업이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누군가는 한 3번으로 헷갈릴 수도 있을 거예요. 요거를 한번 좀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아요. 학교와 병원 사업이 정답이라는 거. 혹시 교육과 의료 사업이라고 한다면 자비와 은혜를 기대할 수밖에 없겠죠. 이 문제를 정답을 맞추려면.
요 정도는 반드시 좀 기억하고 이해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제가 예전에 이런 표를 한번 보여준 적이 있을 겁니다. 감리교회 개척자 3인방에 대해서 이건 제가 정리한 표인데 감리교회 역사를 배울 때도 한번 이 부분을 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맥클레이 선교사가 이제 학교와 병원 사업을 해도 된다 라는 허가를 받고 이제 미 감리회에서 이제 3명의 선교사를 파견하게 되는데, 그게 아펜젤러, 그리고 스크랜턴, 그리고 스크랜턴 대부인, 쉽게 말해서 스크랜턴 엄마죠. 이 세 사람이 이제 왔고, 교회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으며 학교는 어떤 학교를 세웠고 병원은 어떤 병원을 세웠는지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표를 하면 이제 대각선으로 딱 이어진 게 빈칸으로 되면서 탁탁탁 외우면 굉장히 좀 여러분들에게 유익할 거라고 생각해요. 표로 외우는 게 좀 빨리 외우지 않을까요? 자, 요런 식으로 하는데 이제 여기까지가 미 감리회에 대한 역사였고, 남감리회에 대한 문제가 2017년도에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남감리회에서 최초로 세례를 받은 한국 사람은 누구냐? 남감리회. 그건 그냥 윤치호. 그냥 남감리회 하면 답이 윤치호다. 이 정도는 한번 외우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윤치호라는 사람이 남감리회에서 이제 최초로 한국인으로서 세례를 받았던 사람이죠. 이렇게 이제 역사 교리 기출 문제가 좀 기록이 되고 있고요. 또한 계속하자면 2017년도에 이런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 문제는 여러 사람들이 좀 헷갈려하는 문제일 것 같아요. 우리는 그 감리교의 3대 원칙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진정한 기독교회, 진정한 감리교회, 진정한 한국교회. 이 얘기에 대해서 많이 들어봤을 것 같은데, 여기서 보면 맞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요? 라고 해서 17년도에 출제가 된 적이 있었죠. 근데 정답이 2번 자주적 교회예요. 그런데 누군가는 이렇게 생각하죠. 조선적 교회도 나는 처음 들어보는데 보통 진정한 기독교회, 진정한 감리교회, 진정한 한국교회가 정답이 아닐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조선적 교회가 맞나? 진정한 한국교회가 맞나? 라는 건데, 이것은 교리화장정에도 그렇고 감리교회사에도 똑같이 나타나는 건데요. 문제가 제시했던 그때 그 시절을 한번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나라가 해방을 1945년, 순간 헷갈렸네요. 우리가 일제로부터 해방됐던 적이 1945년이었고, 그 이후에 우리나라 대한가 정식 이름이 대한민국이라는 것은 해방 이후에 결정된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에서 보면 기독교 조선 감리회의 3대 원칙이 뭐냐라고 물어보고 있죠. 즉 이것은 뭐냐, 해방 이전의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조금 좀 확실하게 기억해 놓아야 할 것은, 해방 이전에는 조선적 교회라는 3대 원칙이 있었고 해방 이후에는 진정한 한국교회라는 원칙이 있었다는 거예요. 즉 뭐냐? 진정한 기독교회, 진정한 감리교회는 맞는데 그 다음에 조선적 교회냐, 진정한 한국교회냐라는 이 차이점은 그러니까 문제에서 묻는 시점이 중요한 거예요. 문제에서 묻는 시점이 해방 이전이면 조선적 교회가 정답인 거예요. 그러나 해방 이후에는 진정한 한국교회가 정답이라는 거죠. 요 정도는 좀 여러분들이 문제 안에서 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문제 안에서 정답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요거는 좀 기억해뒀으면 좋겠어요. 지금 오타나서 뭐 2017년도 출제라고는 돼 있는데 계속 이런 문제, 이런 비슷한 문제가 굉장히 많고 감리교회사 다른 시험 과목에서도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018년도 <laughs> 욕 아닙니다. <laughs> 2018년도에 이런 문제가 나왔죠. 최초의 총리사, 최초의 감독이죠. 원래는 이때 당시 기독교 조선 감리회가 감독 체제라기보단 감리사들의 총괄하는 해서 총리사라는 직책을 썼었죠. 감독이란 직책은 좀 이후에 사용되었었고요. 아무튼 총리사란 직책이 있는데 최초의 감독이 누구냐? 양주삼이란 이 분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 양주삼, 초대 감독이었던 초대 우리 그 한국 감리교회 지도자라는 거죠. 그러나 이와 동시에 그리고 이 양주삼이라는 이분은 참고로 한국전쟁 북한이 쳐들어오고 난 다음에 북쪽으로 강제로 연행됐어요. 그때 이후로 참 안타깝게 되었죠. 참 한국전쟁 때문에요. 우리 한국 감리교회 종교 지도자들이 대거 좀 많이 끌려갔어요. 그분들 중에 한 절반이라도 우리 국내 땅에 있었다면 좀 우리 한국교회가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라는 혼자만의 만약을 한번 해보는데 여기서 특별히 또 기억해야 할 사람이 있어요. 이 4번 이 정춘서라는 분인데요. 나중에 감독이 되신 분인데 그 일제시대 말기에 혁신교단을 만들었어요. 이 혁신교단은 친일 성향의 이제 교단으로 개편하는 그런 분이죠. 이 분도 좀 같이 기억해두면 좀 시험 볼 때 유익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가 교리와 장정에서 역사와 교리, 특별히 그분에 대한 가장 큰 키워드를 한번 제가 이야기를 했고요. 이제 여기 헌법 부분부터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 교리와 장정의 헌법 부분은 그냥 간단해요. 세세한 게 아니라 큰 두리뭉실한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큰 두리뭉실한 큰 부분이, 세세한 것은 나중에 3편부터 10편까지의 이제 내용이라면 이제 큰 부분이 이제 이 헌법에서 차지했고, 이 헌법에서의 이 큰 부분에 대한 키워드를 기억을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기억을 한다면 나머지 3편, 4편, 5편, 6편, 7편은 좀 쉽게 넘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참고로 입법의회에서 보통 이틀 동안 입법의회를 하는데 그 중에 첫째 날이 이 헌법 부분을 체크하고 확인하는 기간을 갖는 구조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다 그 두 번째 날에 이제 3편부터 이제 나머지 부분을 싹 다 이제 개정이나 조정을 하는 입법의회 절차가 있다는 걸 TMI로 한번 알려드립니다. 아무튼 이제 다음에 이야기할 것은 교리와 장정의 제2편 헌법에 대한 부분인데 이 헌법에 대한 부분도 기출문제에 따라서 중요한 키워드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2015년도에 나왔던 이제 문제 중에 이 헌법은 감리교회의 신앙과 교리, 조직과 제도, 그리고 정답 입법, 사법, 행정의 기본을 법으로 제정하여 숄라숄라숄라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앞뒤 문맥에 따라서 요 입법, 사법, 행정이라는 이 단어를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혹시 우리나라 행정부를 좀 연상하다 보니 좀 어색할지도 모르겠는데요. 우리나라 행정부는 삼권 분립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감리교회는요, 삼권 분립이 아닌 것 같아요. 총회와 입법의회에서 이제 모든 걸 결정하고 거기에 최고 지도자인 감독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삼권 분립은 이제 행정부의 수반인 이제 대통령과 국무총리가 있고요. 입법부에는 국회의장, 사법부에는 대법원장이 있는데 물론 대법원장은 대통령이 임명하고 하는 면이 있기는 하지만 보통 입법, 사법, 행정에 대한 최고 지도자가 서로 다르게 돼 있는데 한국 감리교회는 입법, 사법, 행정의 최고 지도자가 감독회장이에요. <laughs> 그래서기 때문에 입법, 사법, 행정의 기본을 법으로 제정하여라고 이런 단어가 좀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좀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2017년도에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제가 정답을 썼지만 우리 교회의 명칭은 기독교 대한감리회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소속된 교단의 정식 명칭이에요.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좀 기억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혹시 그 관등성명이란 것도 있어요. 이건 좀 TMI인데 나중에 이제 수련목을 합격하고 이제 경직으로 면접을 오거나 진급과정 때 이제 품행심사를 할 때 보면 관등성명을 하게 돼요. 무슨 군대냐고요? 네, 군대 맞는 것 같고요. <laughs> 그 관등성명이 뭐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전에 있는 성남교회 이제 소속이기 때문에 관등성명이 이렇게 돼요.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기독교 대한감리회 남부연회 대전 동지방 성남구역 성남교회 부담임목사 이신욱입니다. 이게 관등성명이에요. 어색하나요? 예, 저도 어색하지만 통과하려면 외워둬야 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소속된 지방과 소속된 교회에 대한 관등성명인데 그 중에 제일 앞부분 기독교 대한감리회, 그리고 저는 남부연회에 있기 때문에 기독교 대한감리회 남부연회, 뭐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영어만 봐도 뭐 이 정도는 쉽게 여러분들이 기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참 뭐 어떤 그 밥 아저씨가 이런 말 하죠. 참 쉽죠? 네, 제가 할 말은 이거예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요 문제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2014년도, 15년도, 16년도, 17년도, 18년도, 20년도 거의 매년 나온 문제예요. 이것이 빈칸 채우기로 나오든 객관식으로 나오든 어떤 식으로 나오든 이 단어는 굉장히 중요하죠. 의회제도의 기초한 감독제라는 거예요. 우리 감리교의 기본 체제라는 거죠. 좀 어떻게 볼지는 모르겠지만 의회제도는 또 뭐고 감독제는 뭐냐 하는데, 감독이란 최고 지도자를 있지만 그 사람에 의해 그냥 명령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의회제도를 기초로 두고 있다는 거죠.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할지도 몰라요. 뭐 감리교회는 겁나게 회의를 많이 한다. 네, 당연하죠. 기본 체제가 의회제도이니까요. 아무리 담임 목사의 권한이 세고 감독의 권한이 세도요. 그래도 그들의 의사결정은 의회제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당회 전체가 모일 수 없으니 기획위원회라는 당연히 그 비상결정기구도 있고, 뭐 지방회나 연회에서도 또한 다 항상 그렇게 모이면 좋겠지만 만약에 그 미진한 상황을 할 때는 항상 실행부 위원회나 뭐 그런 체제가 있죠. 그것도 다 의회제도죠. 교역자 회의나 교역자회는 공식적으로 교리화정에 나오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의회제도라는 그 기구가 있어요. 그것을 기초로 하는 감독의 최고 지도자로서의 권한으로 중재로 이루어진 의회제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리교회는 굉장히 회의적이다라고 말하는데, 네, 회의를 많이 하니까 회의적이죠. 왜냐고요? 법으로 정해져 있으니까요. 법으로 정해져 있으니까 회의 겁나 많이 하니 회의적이기는 한데 뭐 그냥 어쩌겠습니까? 그래도 이것이 굉장히 정확한 점은 있어요. 회의를 통해서 결정하기 때문에 확실하고 명확하다는 거죠. 명확하기 때문에 밑에 있는 사람이 그 결과만, 명확한 결과를 놓고 밑에서 이제 일을 할 사람은 하고 사역도 움직이는 체제인 거죠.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 의회제도란 이 가로치고 나는데 14년도인가 15년도에는 이렇게 주관식으로 나왔지만 아무튼 감리교의 기본 체제는 의회제도의 기초한 감독제다. 이 단어는 확실하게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15년도, 16년도에 나왔던 문제예요. 헌법에 있는 회원, 감리교회의 회원은 어떻게 돼 있냐? 특히 교인이라는 이 부분을 어떻게 구분하냐라는데요. 교인은 원입인, 세례아동, 세례인, 입교인으로 구분한다라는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교인의 구분이 바로 이렇게 크게 네 가지라는 거죠. 각각의 정확한 명칭을 가끔씩 묻는 문제가 나오기도 합니다만 제가 한 15년도부터 기출문제, 시험 문제를 파악해본 결과 뭐 예를 들어서 입교인의 정의는 무엇이냐라고 물어본 적은 있지만 뭐 나머지가 무엇이냐라고 정확하게 정의를 묻는 문제는 거의 없었어요. 그냥 구분이 어떻게 되냐라는 문제는 좀 많았죠. 15년도와 16년도에 이렇게 나왔다는 점. 그래서 교인의 구분, 그리고 원입인, 세례아동, 세례인, 입교인 이 정도로 좀 기억했으면 좋겠고, 입교인의 간단한 정의를 얘기하자면 만 18세 이상 된 세례 받은 성도를 입교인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입교인 몇 년차, 입교인 몇 년차, 입교인이 된 지 몇 년차 때 집사 받을 수 있고 권사 받을 수 있고 장로가 될 수 있고 수련 목회자를 지원할 수 있는. 제가 알기로는 입교인이 되고 7년 후에 이제 수련 목회자 시험을 응시할 수 있다라는 조항이 정확하게 있어요. 그런데 입교인이 여러분들 알다시피 만 18세부터인데 그 입교인이 되고 7년이 지나면 만 25세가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신학교로 이수하고 군대를 갔다 오면 다 조건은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거의 7년이란 단어도 있었던 것 같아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세부적으로 이제 조직과 행정법이나 의회법에서 한 번 더 짚긴 하겠지만, 아무튼 입교인은 만 18세 이상 된 세례 받았고 입교식을 한 사람을 정확하게 지칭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문제 2021년 최근에 나왔던 따끈따끈한 문제입니다. 감리교회 교인은 직분에 따라 평신도 임원, 사역자, 가로, 네, 정답은 교역자였죠. 교역자로 구분한다라고 돼 있어요. 여기서 교인의 직분이에요. 아까는 교인의 구분이었죠. 이게 굉장히 좀 기억해둬야 할 거예요. 교인의 구분과 교인의 직분. 조금 단어는 어렵지만 그래도 이해하면 참 쉽죠? 참 쉬워요. 그래서 이게 문제 많이 풀다 보면 자동적으로 외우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평신도 임원, 사역자, 교역자라고 돼 있는데 저같이 이제 수련 목회자 과정을 하거나 혹은 개척을 해서 단독 사역을 한 사람들은 교역자예요. 교역자가 돼서 이제 정확하게 이 사람에 대한 인사 관리들은 이제 연회본부에서 체크하는 거죠. 그러나 그 외 신학교를 다니고 있거나 신방전도사라는 사람들은 사역자예요. 그 사람들은 연회에서 뭘 하든 관심이 없죠. 그렇다고 너무 무관심하진 않겠지만 그렇게 돼 있고, 또한 여기서 평신도 임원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을 텐데 평신도 임원은 장로, 권사, 집사를 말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교인의 직분이 확실하게 구별돼 있고, 특별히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릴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수련 목회자를 공부하는 사람들이니까 거의 대부분 사역자에 속하는데, 수련 목회자를 합격을 하고 정식적으로 서리전도사로 등록을 하는 시점부터는 교역자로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그 교역자도 나중에 구분이 좀 이따 나중에 말하겠지만 그 교역자 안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평신도들은 보통 평신도 임원, 장로, 권사, 집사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이 조금 헷갈릴 수도 있어요. 교인의 구분이냐 교인의 직분이냐, 둘 다 분으로 끝나지만 둘 다 분으로 끝나지만 이것이 굉장히 결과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교인의 구분은 원입인, 세례아동, 세례인, 입교인 이렇게 구분이 돼 있고, 교인의 직분은 평신도 임원, 사역자, 교역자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교역자의 정의를 묻는 문제가 딱 두 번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2017년도와 2020년에 나왔는데 한 번은 객관식으로 나왔고 한 번은 주관식으로 나왔어요. 가장 최근에는 객관식으로, 주관식, 둘 다 객관식으로 나왔네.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제가 봤던 2017년도에서는요, 정확하게 제가 빨간색 글씨로 체크한 게 있죠. 요 빨간색 글씨로 체크한 것이 섞이면서 객관식 1, 2, 3, 4로 나왔어요. 그러기 때문에 좀 많이 헷갈렸고, 근데 저는 그래도 운이 좋게 시험 보기 전에 한번 보고 들어갔기 때문에 정답을 맞췄죠. 하하하하. 그래서 통과했죠. 하하하하하. 예, 재수없나요? 여러분들도 합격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합격하세요. 좋은 말로 할 때. 자, 그렇기 때문에 교역자 정의를 할 때는 특별히 이 문제가 거의 두 번 나왔기 때문에 많이 또 나온다는 보장은 없습니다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외우고 이해를 한다면 특별히 키워드 있죠. 교역자는 성도라는 단어와 봉사라는 단어와 교회라는 단어와 감리회라는 이 단어를 좀 순서 있게 좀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해하기 쉽게 한다면 뭐 우리가 보통 교회를 세운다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세우기 위하여라는 그것 앞에는 교회가 당연히 붙을 테고, 그리고 우리 교역자를 임명하는 기관이 거의 감리회, 감리교회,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되니까 네 번째는 감리회라는 단어를 좀 특별히 기억하면 좋죠. 물론 뭐 누가 헷갈려서 좀 이걸 기독교 대한감리회라고 쓴다면 또 할 말은 없겠지만 웬만하면 교리와 장정에 있는 그대로 쓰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감리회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특별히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웬만하면 이 교역자의 정의를 묻는 문제는 크게 많이는 안 나오지만 그 이전에는 교역자는 교역자의 구분에 대한 문제가 많이 나왔었어요. 17년도, 18년도, 19년도, 20년도 4년 연속 똑같은 문제가 나왔죠. 교역자의 구분, 정확하게는 연회 정회원, 준회원, 협동회원, 서리전도사 및 전도사로 구분한다라고 돼 있죠. 교역자의 구분은 총 5개의 직분을 갖고 있어요. 보통 목사 안수를 받았다는 모든 사람들이 연회 정회원이죠. 그리고 이제 목사가 되기 위한 과정을 들어가는데, 이 목사가 되기 위한 이 과정을 들어가는 기간이 총 3년이라고 합니다. 3년. 근데 이 3년이 굉장히 좀 헷갈릴 거예요. 왜냐하면 마지막 2년 동안은 연회 준회원이에요. 준회원이 정확하게 맞는 말이고, 협동회원은 글쎄 보통 협동회원은 별 많이 본 적은 없거든요. 뭐 특별히 장애인 복지 사역이나 특수기관 사역으로 하다 보니 하다 보니 교역자로 되는 부분들인데 제가 이 협동회원이 어떤 부분인지는 특별히 많이 만나본 적이 없어서 하는데 그냥 우선 외우세요. 하하하. 이해를 시켜드리고 싶지만 제가 알기로는 협동회원이 장애인 복지 사역을 하거나 특수기관 사역을 하는 목회자를 지칭하는데 왠지 정식으로 안수받지는 않으면서 특수사역을 하게 되는 교역자들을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이 협동회원도 이제 그냥 몇 년 하게 되면 아마 그래도 과정 3년 이상을 하게 되면 그냥 자동으로 이제 안수를 주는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다고는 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타 교단으로 넘어온 사람도 하면 이쪽으로 포함되는지 조금 헷갈리긴 합니다. 그 다음에 이 교역자의 구분 중에 마지막 두 개가 조금 헷갈릴 텐데 서리전도사 및 전도사라고 돼 있는데 서리전도사면 서리고 전도사는 전도사고 이게 뭔 차이지? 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수련목회자 기간 3년 동안요. 처음 1년차 때는 정확히 말하면 서리전도사라고 이야기를 해요. 공식 이 서리전도사 1년 기간이 조금 헷갈릴 텐데 처음 3년 중에 1년을 시작하는 이 서리전도사는요. 정확하게는 연회 소속이 아닙니다. 지방회 소속이에요. 지방회에서 교역자로 인정해주고 그리고 나중에 진급 과정에 들어가기 때문에 연회에서 그 회원 관리 정도는 하지만 정확하게 연회 회원은 아닌 사람들이에요. 근데 교역자인 사람. 그러니까 진급과정 3년 중에 1년 차를 서리전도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2년차, 3년차 때는 준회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2년차 때는 준회원 1, 1, 3년차 때는 준회원 2가 되는 거죠. 그럼 뒤에 있는 저 전도사라는 단어를 왜 붙였을까라는 의문을 가진 사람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도 처음엔 의문을 가졌는데요. 보통 수련 목회자를 하면 1년차 때는 서리 전도사라고 하는 게 공식적인 명칭입니다. 하지만 굳이 뒤에 및 전도사라는 단어가 붙인 이유는 개척을 하거나 단독을 하는 담임 전도사들을 말하는 거죠. 그 담임 전도사들은 또 처음에는 서리 전도사라고 하지만 좀 담임 전도사라는 구분 때문인지 및 전도사라는 단어를 좀 붙이기로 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공식적으로 개척이나 수련목을 하는 전도사의 1년차는 다 서리 전도사인데 그 외에 어쩌면 특수한 범주에 있는 분들 때문에 및 전도사라는 단어까지 붙이게 되는 거죠. 하지만 결론적으로 말하면 교역자의 구분은 총 5개라는 거. 왜 이해하시면 더 좋겠지만 안 될 경우에 그냥 외우세요. 그러면 정답을 맞출 수 있게 됩니다. 그래야지 합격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요게 이제 아까 했던 교인의 구분과 교인의 직분이라는 부분 외에도 교역자의 부분이라는 이 부분도 함께 외워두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헌법 부분에서 또 시험에 항상 나올 만한 거 14년도, 15년도, 17년도, 21년도에 나왔던 감리회, 의회 5개, 5개, 뭐 문제는 예시주를 제외한 3가지만 쓰라고는 했는데 그냥 총 5개. 누군가는 앞글자만 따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당구 지연총. 당구를 지연시켰더니 총이 발사됐다. 뭐 누가 이렇게 외웠다는데 뭐 당구를 지연시켜? 뭐 아무튼 근데 뭐 좀 이쪽 생을 좀 많이 하다 보면 다 듣게 되잖아요. 개척교회 사역을 하다 보니까 당회와 구역회 정도는 항상 많이 들어봤을 거고, 그리고 뭐 가끔 뭐 2월 말쯤에는 항상 지방에 있었고, 4월 달쯤에 연회 있었고, 그리고 한 10월 달쯤에 총회 있었고, 이 총회가 2년에 한 번씩 있고, 역으로 입법의회까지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 있죠. 하지만 이 감리교회 5개의 의회를 말할 때 입법의회를 꼭 넣지는 않습니다. 정확하게 구분은 5개의 당회, 구역회, 지방회, 연회, 총회 정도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교리와 장정 제2편 헌법까지 총 기출문제를 통해서 외워야 할 키워드를 한번 제가 나름대로 설명을 했고, 그리고 외워야 할 부분을 하는데, 총 이 정도 입법, 사법, 행정, 기독교 대한감리회, 그리고 의회제도에 기초한 감독제, 원입인 세례와동 세례인 입교인, 그리고 평신도 임원 사역자 교역자, 성도 봉사 교회 감리회, 그리고 정회원, 준회원, 협동회원, 서리전도사, 전도사, 그리고 당회, 구역회, 지방회, 연회, 총회, 이 정도의 키워드는 좀 반드시 이해하고 넘어가면 굉장히 유익하고 합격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우선은 좀 제가 이번 시간까지는 제가 준비한 건 한 이 정도 됐고요. 너무 길게 하면 여러분들도 영상 보기 힘들어 할 것 같아서, 이제 이 다음 편에는 이제 3편과 4편 내용을 가지고 한번 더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요런 식으로 교리와 장정 제2편 헌법 부분에 대한 키워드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넘어가면 합격할 수 있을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